할렐루야. 영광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금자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간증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잠언서 16장 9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오늘 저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미치는지를 고백하고자 합니다. 저는 1991년 4월 7일 캐톨릭 신자로 18년 정도를 몸담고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이렇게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다 똑같지만 예배 형식이 다르고, 저는 배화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상태로 학교에서 채플 시간이 있어서 학과를 따기 위해서 그렇게 참석을 했지만 믿음이 있는 집안이 아니었고 무속인을 섬기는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기독교의 문화하고는 너무나 다른 그런 분위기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느 날 제가 20대 정말 인생에 관한 것을 생각하며 신에 관한 것을 생각했을 때 제 발 스스로 명동성당을 찾아가서 스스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김수환 추기경님이 계셨고, 그리고 홍인수 신부님이라는 분 밑에서 제가 교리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리를 6개월 공부하고 캐톨릭 신자로서 영세를 받는 그런 과정이 있었지만은, 제가 그것을 6개월 받고 제가 무엇을 할까 하는 그러한 마음에 6개월을 더 받고 1년을 교육을 받은 후에 제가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례를 받고 정말 그곳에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주일날 미사를 드리게 되었고, 또 그리고 신앙생활을 또 바로 성경 공부를 제가 명동 성당의 그 교육회관에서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이 천주교를 통한 그 미사를 통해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되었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알게 되었고, 여러 가지 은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도 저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려고 노력한 그런 부분으로 제 나름대로 최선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께서 1991년도에 저를 4월 7일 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를 개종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저를 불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주님은 저를 환상 중에 정말 성당에 들어가고 있는 저를 많은 사람이 떼를 지어서 많은 무리가 들어가고 있는 속에 제가 걸어가고 있었는데 성당 앞에서 저를 데리고 어떤 큰 개신교 예배당을 저에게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님은 사라지시고 저는 그곳에 서 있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너무나 캐톨릭의 많은 뿌리를 갖게 되었고 또 그 뿌리 속에서 또 많은 은혜를 체험을 한 바 되었고 또 많은 교우들과의 친밀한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전혀 이렇게 옮긴다 하는 것은 제 상상이나 제 꿈으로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개종하라는 음성과 또 환상을 통해서 저를 그곳에 옮겨주신 것과 정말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저를 하나님 이런 일을 저에게 보여주시옵소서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동일하게 제가 고백한 그 내용대로 저에게 응답을 하셔서 제가 이제 천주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천주교 교인들은 저를 배반자라는 말도 하셨고 또 저를 너무 사랑하고 아껴주셨기 때문에 많은 그런 섭섭함을 나타내셨고 우시기도 하셨고 또 저를 위해서 다시 돌아오라고 몇 년 동안이나 기도하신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 자신도 천주교를 떠나서 정말 이렇게 기독교로 다시 가게 된다는 것은 상상해 본 일이 없기 때문에 저 자신도 정말 놀랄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내 자신보다 나의 모든 운명과 현재와 미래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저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저는 그냥 굳게 믿었던 것입니다. 정든 집, 마치 아브라함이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이 말씀처럼 제가 정말 그곳에서 몸담고 평생 동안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그곳을 떠나야 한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많은 외로움이 있었고 또 결단이 있어야 됐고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라면 인간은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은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원한 표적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을 때 저는 두말하지 않고 이렇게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계셨는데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을 저에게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정말 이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키셨다는 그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는 순간 제 마음의 모든 묶임, 제 마음의 모든 무거움, 그것이 일시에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러한 아주 상쾌한 기분을 느끼게 되었고, 제 몸이 정말 날아갈 듯이 가벼움을 느끼게 되었고 해방받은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날 이후로 천주교 생활을 정리하고 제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라면 천주교에서 제가 몸담고 있었던 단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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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그 기도를 바로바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개신교로 옮기게 되었고, 개신교에 옮겨서 또 하나님께서는 신앙생활을 저에게 많은 은혜 가운데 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 현재로는 또한 현직 목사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에벤에셀의 하나님으로 저를 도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천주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분들도 계시고 또 기독교에서 천주교로 개종한 분들도 계시는 것을 종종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인간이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떻다라고 제가 단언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라는 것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 정말 현존 가운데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떤 분들은 천주교와 기독교의 차이를 또 논하고 계시고 또 무엇이 다른가라고 이렇게 의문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논리적으로 이것은 이렇고 저것은 이렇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가 다 알지도 못하지만, 그러나 각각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이렇듯 하나님의 계획은 정말 자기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확연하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을 붙잡아 주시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인하여 참으로 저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제가 아무도 알지 못하는 어느 대형교회로 하나님은 저를 인도하셨는데, 그렇게 알지 못하는 그곳에 가서 아는 사람도 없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는 저를 제가 아침에 성경을 읽은 것 읽고 가면 그 목사님께서 동일하게 그 성경 말씀을 갖고 말씀을 하시고, 또 제가 오늘 기도를 하고 가면 그 기도의 내용과 똑같은 것을 똑같은 내용을 또 기도를 하시고 하루도 그렇지 않은 날이 없을 정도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그 목사님 꿈을 꾸게 하시고 이렇게 하심으로써 저의 마음을 그곳에 단단하게 붙잡아 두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곳에서 이제 저와 같은 그런 입장, 캐톨릭에서 기독교로 개종하신 분들을 몇 분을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분은 지금까지도 마음의 안정감을 갖지 못하시고 마음은 천주교에 있다고 저에게 고백을 하셨습니다. 구역장을 하고 계시지만은 마음은 전혀 교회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날 이후로 정말 이곳이 예루살렘 성이구나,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구나, 이곳이 거룩한 터이구나, 이러한 마음의 감동으로 그 교회를 들어갈 때마다 제가 모든 것을 아주 너무나 평안한 가운데 예배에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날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믿음 가운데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나 신비롭고 신기하고 기대가 되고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제가 그곳에 있다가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제 다시 공부를 해서 저에게 목회하기를 원하시는 구체적인 그러한 인도함을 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일생이 과연 자기 주도적으로 되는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삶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또 구체적으로 그렇게 추진하고 나아가려고 하지만은 사업가는 사업가대로 또 어떤 한 사람의 인생이면 인생대로 정말로 그렇게 마음대로 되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정말 천주교가 너무 좋았고 천주교의 교우들이 너무 좋았으며 그분들과의 교제와 끈끈한 사랑과 그런 모든 것들이 너무 좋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저를 그 자리에서 떠나 마치 갈대아 우르를 떠나게 했던 아브라함처럼 제가 좋아했던 곳을 떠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구주로 영접하는 한 형제이지만은 그러나 섬기는 그 예배 의식이 다르고 교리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그 교회로 옮기게 되면서 하나님은 하루하루 순간순간 그렇게 저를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도 정말 오늘도 또 하나님은 내가 어떤 기도를 하게 하시나 기대하게 하셨고 또 그 기도한 내용을 그 목사님은 동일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쭤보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오늘 나에게도 이렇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또 그분에게도 모든 교우들에게도 그렇게 역사하셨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교회를 정말 다니면서 그 기도실이 있을 것이라고 제가 짐작을 하고 지하실에 내려가니까 정말 기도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실에 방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 문을 노크를 하고 이렇게 제가 들어가게 되면 사람이 있으면 안에서 또 노크를 하고, 그래서 제가 그날 첫날 그 교회를 가서 기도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열매에 그 이름으로 이 기도방에 이렇게 하나씩 문을 달아놓으면 좋겠네요. 제목을 써서. 그렇게 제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렇게 써서 붙여놓으면 내가 온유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청할 때는 온유의 방에 가서 기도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정말 사랑을 원하고 싶을 땐 사랑방에 들어가면 좋겠고요. 이렇게 이렇게 다 문패를 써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 이튿날 가니까 그 기도방에 그 이름이 다 적혀 있는 거예요. 팻말이 달아갖고 거기에 다 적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숨은 기도까지도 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구체적으로 주밀하게 정말 은밀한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제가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하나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면밀하게 역사하시는지를 정말 제가 체험을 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다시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으며 그 신학을 공부하는 과정도 너무나 복잡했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기 때문에 제가 순종을 해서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말 입학금은 10,000원도 없는데 오늘까지 120만 원을 해야 된다라고 학교에서 통보가 왔는데 그날 11시까지 3명의 천주교우가 저에게 돈을 해주었던 것입니다. 30만 원, 40만 원, 50만 원 이렇게 3명이 해서 저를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정말 계속해서 그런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 가운데 공부를 하게 되었고 마치게 되었고, 저는 그 공부, 신학교 들어가서 공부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정말 오늘 배운 그 공부가 또 그 다음날 실제로 일어나고, 그래서 정말 이 모든 공부가 실제적인 삶 속에서 산 지식이 되어서 저에게 정말 너무나 많은 은혜를 제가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만난 그 지식이 바로 내 삶 속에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너무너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신비롭게 제가 4년을 공부하게 되었고, 그것만 공부하고 말려고 주님 앞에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 더 공부를 해서 안수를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에게 또 안수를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처음에 인도함을 받은 교회는 명성교회였습니다. 그래서 명성교회를 다니면서 그곳에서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신학교를 다니면서 주님께서는 저를 다시 소망교회로 옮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소망교회로 옮기게 되었고 그곳에서 졸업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개척하라, 여호와께서 예비하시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도울 사람이 나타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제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은 순종하게 되었고 저의 천막집에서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어떻게 무슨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정말 오늘 이 본문 말씀과 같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말씀하셨는데, 제 마음으로는 천주교 신자로서 제가 갈멜 수도원 재속회에 속한 사람으로서 또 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두 아들은 신부님으로 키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열망이 있었고, 그렇게 했는데도 저는 제 그 마음의 소원이 꼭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지만 하나님은 전혀 다른 운명 가운데로 저를 인도하셨고 현재 내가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오늘 이 모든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자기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하고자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른 계획이 계실 때는 내 뜻과는 정반대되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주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은 무엇일까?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그 계획은, 사랑은 어떤 것일까? 라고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운명, 우리의 생각, 우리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나는 천주교가 좋았고 천주교 사람들이 좋았고 천주교 신자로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만족해했고 그렇게 끝까지 가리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저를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나의 계획과 다른 모든 다른 계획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은혜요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다른 길, 내가 찾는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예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시더라도 마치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께서 바로 자기가 갈대아 우르에서 평생 살 것 같이 생각했지만은 그러나 75세에 불림을 받아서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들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고 결국 약속의 땅을 향하여 떠나시게 되었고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도 우리 가문, 또 제가 시집온 이 가문에서 아무도 믿지 않는 집안에서 친정에서도 처음 믿는 사람이 되었고 시집에서도 제가 처음 믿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양쪽 집안에 기독교 문화가 완전히 뿌리내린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제가 첫 번째 씨앗이 됨으로 말미암아 그 양가에 기독교 문화를 조금이라도 퍼뜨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우리는 전혀 모른다는 것, 그런 계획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시는 그리고 의지하시는 그런 믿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인생의 한 사람 한 사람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우리의 계획과 삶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금 여전히 우리는 걸어가고 있음을 고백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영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이 길 저 길 올바른 정로를 찾지 모를 때 하나님 우리의 손을 붙잡고 정말 암탉이 그 병아리를 그 품에 안음과 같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와 같은 그러한 기로에 선 사람들, 그리고 지금 현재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저의 이 간증을 통하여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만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로, 절대 순종의 길로 하나님 믿음을 쫓아 따라가는 그러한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심을 깨닫게 도와주셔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정말 예수님의 발자취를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우리 가운데 있는, 예수의 향기를 품어내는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예수님을 정말 제자다운, 예수님의 제자다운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어둠 속에 비춰지는 하나님 강렬한 빛이 되게 도와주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빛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시기에 그분의 빛을 받아 발광체로 그 빛을 비춰지는 그러한 매개체로 사용되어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들의 삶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일생의 나날 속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의 남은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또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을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뜻대로 순종함을 입어 따라갈 수 있는 모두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모든 영혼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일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모든 영역에 속한 부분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 사람의 개인의 역사도 주관하시되 나라의 역사도 주관하시며 세계 역사를 주도하시는 아버지여, 개인의 종말이 오기 전에 천국 백성으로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